결과에 의하면 국민의 삼십삼 점 팔 퍼센트는 문재인 대통령이 경제와 국방 등의 책임을 지고 하야, 하야, 하야해야 한다는 것에 대해서 찬성하고 있습니다. 삼십삼 점 팔 퍼센트, 사십, 거의 사십팔 퍼센트가, 사십 퍼센트가 지금 찬성하고 있습니다. 또 대통령 국정수행평가에 대해서는 삼십구 점, 삼십구 퍼센트가 잘하고 있다. 사십일 점 팔 퍼센트는 잘못하고 있다. 이렇게 대답하고 있습니다. 그 미국의 유명한 정치학자가요, 에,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. 에리카 체노웨스라는 그 정치학자가 말하기를 천구백 년대에서부터 이천육 년까지 세계 각국에서 일어나는 국민, 국민들의 그 이른바, 에, 정부 반항 운동에 대해서 체크를 했는데 국민들의 삼 점 오 퍼센트가 지지를 하면 지지를 받는 어떤 형태의 태극기 혁명이든 태극기 운동이든 우리 국민의 삼 점 오 퍼센트만 받으면 정부가 삼 점 오 퍼센트 국민, 국민 전체의 삼 점 오 퍼센트의 지지를 받는 사람들을 이겨낼 수 없다는 것이 연구 결과에 나왔습니다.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그러니까 우리로 말하면은요, 우리 대한민국 그러면 무조건 우리가 이긴다는 건데요. 우리로 말하면 백칠십오만 명이 오천만으로 따지면 삼 점 오 퍼센트는 백칠십오만 명입니다. 우리가 지금 한 백만, 백만 우리 태극기 혁명군이 있는데 우리가 딱 두 배로 늘리면 이 정권은 결국 정권을 유지하지 못하고 물러가게 될 것이다 라고 지금 시사하고 있는 건데 여러분 덥지만 기운 내시기 바랍니다 하는 말씀을 드리고요. 여러분 지금 제이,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습니다만 제이의 촛불 쿠데타, 이 사람들이 말하는 지금 반일 운동, 그것은 우리 태극기 세력, 우리 태극기 혁명군, 우리 공화당이 삼 점 오 퍼센트의 국민을 모으는데 반, 반대하기 위해서 지금 저기서 이렇게 떠들고 있잖아요. 이런 그런 것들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명심하시고 젖먹던 힘까지 다해서 이제 마지막 고비를 승리로 이끌 수 있도록 여러분 좀 덥고 힘들고 어렵지만 도와주시고 또 국민과 우리 대한민국 역사가 우리, 우리와 함께 이 위대한 혁명 과업에 참여할 것이다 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예.